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은 토지행정 업무의 효율을 높이고 과학적인 토지정책 수립을 지원하기 위해 10여 년간 수행된 국가정보화 사업입니다. 용도 지역지구도, 지적도 등의 공간정보를 구축함과 동시에 토지 관련 업무를 전산화한 핵심 국가공간정보체계입니다. 국토의 계획과 보존을 위해 과거에 활용된 토지정보는 종이도면 위주의 비효율적인 관리와 다양하고 복잡한 토지 규제 정보로 인해 국민들이 원하는 정보를 즉시 제공받기 어려웠으며 토지관리 업무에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이 탄생되었습니다. 1995년 시작된 지적 기반의 필지 중심 토지정보 시스템과 1998년 시작된 용도 지역지구 관리 등 토지 업무 중심의 토지종합정보망은 2005년 각 시스템의 장점만을 모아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으로 통합하였으며 유비쿼터스 국토정보 실현을 목표로 국민생활에 실질적인 편익을 제공하는 시스템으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은 국토공간정보 인프라의 중심이 되는 핵심 데이터를 유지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적도, 수치지형도, 용도지역지구도 등의 공간정보와 토지이용계획, 부동산 중개업, 공시지가 등의 속성정보에 GIS 기술을 적용하여 최신성이 확보된 GIS 통합정보를 다양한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에서 공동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함으로써 국토공간정보 인프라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은 한정된 국토의 효율적인 개발과 보존을 위하여 GIS 기반의 부동산 거래 통계, 지가 변동 통계, 민원 발급 통계, 토지 이용 현황 통계 등의 다양한 토지 정보를 공간 분석 및 통계 분석을 통해 국토에 관한 정책 수립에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은 전국 지자체 담당자들이 지적도 및 용도지역지구도 등 공간정보의 효율적인 관리와 지적공부관리, 공시지가관리, 개별주택 가격관리 등의 토지행정 업무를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은 공공 분야와 민간산업 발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환경, 농지, 산림, 건축 및 도시관리 분야 등의 다양한 공공 분야에 활용되고 있으며 텔레매틱스, 물류와 택배, 위치 추적 서비스 등 민간 분야에서 다양한 사업 모델 개발 및 수익 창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의 활용을 통해 국가적인 비용 절감과 질 높은 행정 서비스, 그리고 민간산업 활성화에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민 서비스 부분에 있어서는 수분에서 수시간 소요되는 관공서 방문 및 복잡한 발급 절차에서 방문 즉시 발급 또는 인터넷을 통한 원격지 발급이나 정보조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민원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은 다양한 분야에 지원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의 주요 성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가 GIS 산업의 데이터베이스 허브로서의 역할입니다. 정부가 부처 및 공공기관에 국토공간 정보를 제공하고 시스템과 연계를 지원하여 중복 구축 방지에 따른 예산 절감과 신뢰성 있는 국토공간 정보 활용 체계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온라인 원스톱 민원 처리를 통한 대민 서비스의 획기적 향상입니다. 토지 관련 정보가 필요한 국민들은 집 또는 사무실에서 관공서에 방문 없이도 편리하게 시도 홈페이지에서 토지 관련 민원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은 서울시의 토지 관련 정보를 확인 및 발급받기 위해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을 이용하는 예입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와 공시지가 확인서의 열람 및 발급 서비스가 연간 약 7천만 건이나 국민들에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과는 행정비용 절감을 통한 국가경제 기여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국가지리 정보를 활용하여 토지 관련 정책을 결정하는 지자체와 개별 부처의 업무 효율성만으로도 매년 500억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발생합니다. 여기에 관련 산업 활성화에 따른 효과를 포함하면 그 경제적 부가가치는 환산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렇듯 공공 및 민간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 한국토지정보 시스템은 국가공간정보의 핵심 인프라 및 허브로서 과학적이고 안전한 국토관리를 지향하고 유비쿼터스 시대에 부응하는 국토공간 기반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